이번 대회는 나를 위한 대회랄까? 물음표 괄호 어이 자만하지 말라고 느낌표 괄호 닫고. 일진이 소녀의 뺨을 때리려는 순간 참지 못하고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어이 소코마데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딘썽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으악 깜짝 놀라는 인기도를 내릴까 말까, 이 사람한테 말을 걸어도 될까 말까 하는 그런 코디를 하신 분들을 <laughs> 가려내는 컨텐츠를 해볼 거예요. 예. 그러면 첫 번째 분부터 모시도록 할게요. 스톤기님인데요. 서있는 모션을 안 주셔가지고 이 거북이 등껍질 보이세요? 오리 거북이 패션이라고 해주셨어요. 이게 정말 이 눈빛에 사로잡힐 것만 같아.
아구 맛있다.
아쉽다? 별점 약간 3점? 평범스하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분 피부를 좀 보세요, 님들아. 피부가 깨끗해요. 노래하는 거짓님! <laughs> 좀 진짜 분들이 나오고 계세요. 그 성형! 예, 그 성형을 하고. 아니 근데 좀 멋있는 게 머리 색 봐봐. 이것도 라이딩이 정말 간지가 난다고 하셔가지고 또 라이딩 코디까지 해가지고 주셨거든요. 하고 싶은 말은 윈브 좋아. 아니! <laughs> 5점 만점에 5점입니다. 다음은 새끼님의 이게 뭘까? 아니 왜 이렇게, 아 이게 더듬이요 초록색인 거 진짜 개빡쳐. <laughs> 윈드브레이커야. 모든 윈브가 이렇지 않아요. 와, 진짜 죄송하지만 여기 형을 좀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정신이 아득해져서 4.5점 드릴게요. 네, 4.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였지?
아니 이거 진짜 짜증나는 게 뭐냐면 자기가 요정이라고 해주셨거든요. 네, 핑크빛 요정. 요정 코디하고 루시드나 마을에서 밑점한 상태에서 날아다니면 더욱 예쁩니다. 라고 보시면은 <laughs> 확대하니까 좀 힘든데 보시면 뒤에 이렇게 날개가 있어요. <laughs> 요정이긴 해. 날아다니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뒷분은 과연 어떨지. 다음은 시프레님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짤 같지 않나요? 아, 게임 개노잼. 할 거 존나 없네. 컨텐츠가 부족하네. 토끼군주를 따라 해주셨는데 뭐야? 뭐야, 뭐 이런 바지가, 아니 뭐야? <laughs> 메이플에 이런 바지가 있다고? 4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바지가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다음 분은 이제 선딜 후힐이라는 분의 코디인데요. <laughs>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약간 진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이런 얼굴, 이런 성형 잘 안 쓰거든요. 뭐 이렇게 컨셉 코디를 잘하는 걸로 봐서 제가 봤을 때 약간 코디가 예쁠 것 같거든요. 진짜예요, 진짜. 간혹가다 같이 제정신으로 이렇게 돌아오시는데 이렇게 되게 컨셉을 되게 잘해서 저는 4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laughs> 네, 고블린 솔저 닉이랑 코디가 아주 일치를 해요. 아, 코디가 진심이야. 이렇게 이거 코디 예쁘게 꾸미는 사람도 이렇게까진 코디를 안 해요. 저는 5점 드리고 싶어요. 고블린 솔저라는 닉네임이랑도 잘 맞아서. 다음 분. <laughs> 짜란! 짜라님의 <laughs> 코디입니다. 나 이거 보고자마자 너무 웃겼던 게 뭐냐면 이 옆에 스킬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여러분 이거 잠깐 눈 약간 흐리게 이렇게 떠봐. 그럼 진짜 고통의 근원처럼 보여. 지인의 지닐라 연습을 도와주다가 고통의 근원을 잘 못 피하시길래 직접 코디로 고근이 되어서 이리저리 <laughs> 날라다니며. 근데 다들 너무 못생겨서 여기 한번 지원해보래요. 아, 비숍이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님. 짜란. 진짜. 진짜예요. <laughs> 12일 전에는 잠깐 정신이 돌아오셨나봐. 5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5점. 5점이요. 일단 말하는 나무랑 같이 찍어주셨는데 사진도 되게 잘 찍어 오셨네요. 인기도 마이너스 823? 아니 진짜 중에 진짠데요? 진짜 중에 진짜가 아닐까요? 10일 전이 좀 강력한데? 쑥쑥 안 자라면 죽여버릴 것 같은 느낌? 왜 10일 전으로 안 내시고 1일 전으로 내셨을까? 좀 밝아지셨어요. 컨텐츠 나온다고 화장하셨네! 어쩐지 조금 예뻐 보이시네요. 예. 5점을 드리려다가 흠칫했기 때문에 0.5점 까서 4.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끝이거든요? 번외편으로 한 분이 더 계세요. 왜냐면 서류 탈락이신데 너무 킹받아서 제가 넣었거든요. 왜 탈락이냐? 코디를 안 적어주셨어요. 메일로 뭐라 적어주셨냐면 그대로 읽을게요. 일단 파일 제목부터 이리나 짱과 나예요. 이번 대회는 나를 위한 대회랄까? 물음표 괄호 어이 자만하지 말라고 느낌표 괄호 닫고 크흠 와타시의 패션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랄랄라 이어폰. 우리 애니메이션 매니아들은 아이팟 같은 건 쓰지 않는답니다.
아구 맛있다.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다 보니 일본의 아날로그 문화에 적응됐을 수도? 어이 어이 이 시국에 <laughs> 조심하라고 가로 닫고. 아 참고로 저희 과는 기계공학과입니다. 강철의 연금술사를 감명 깊게 <laughs> 봤달까? 저의 금이간 안경은 엄청난 사연이 있습니다. 길을 가던 도중 여고생이 일진 여고생의 돈을 뜯기고 있더군요. 주변 사람들이 많았지만 아무도 그 소녀를 도와주지 않았죠. 일진이 소녀의 뺨을 때리려는 순간 참지 못하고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어이, 소코마데다! <laughs> 그러자 일진들이 무자비하게 제 뺨을 때렸고 제 안경은 날아가 깨져버렸습니다. 아 이거 정말 컨셉 코디 할 때 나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여러분, 자 기억에 남는 분들이 있죠.
아구 맛있다.
<clears throat> 제가 좀 추리고 여러분들이 투표하는 거로 해가지고 일단 제 콘텐츠에 어울리는 분들 5분을 뽑아봤습니다. 코디 진짜 살벌하네. 여기서 투표하면 됩니다. 방송 공지 와가지고 자, 님들이 가장 하기 싫은 코디 1위부터 3위 그리고 참가상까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등 사시마님, 그 다음에 2등 쑥쑥쑥쑥쑥쑥쑥님, 그 다음에 3등 새끼님, 그 다음에 참가상 노래하는 거지님, 그 다음에 선딜후힐님. 아 이제 참가해주셔서 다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가시또님. 이 <laughs> 눈알 한 짝. 아 근데 이게 전부예요. 좀 봤을 때 좀 많이 평범하지 않나요? 조금 아쉬운 느낌입니다. 조금. 다음. 여러분, 아 익눈이 핫타치라니깐요. 2개 보내주셨는데 제가 보자마자 진짜 빵 터졌어요. 그래서 요거 진짜 좀 강력하네요. 황금불상? 나는 여기서 좀 별점을 더 주고 싶은 게 뭐냐면 얼굴 장식에 반디를 넣어준 게 정말 화룡점점이 아니었을까. 5점 드립니다. 근데 시즈탱크님 진짜 이렇게 사시는지 제가 코디 적어볼게요. 합격!
합격이요. 자, 다음 분이십니다. 아! 이거는 그 코스프레 코디 아닌가요? 흰수염 코디를 해주셨어요. 네, 컨셉 컨텐츠 때 나오면 좋겠네. 그니깐요. 아쉬워서 넣었어요. 예, 흰수염님 다음에 혹시 이런 걸 한다면 그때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1등 코디 따라해보도록. 안녕하세요. 어떤가요? 물론 헤어는 없어서 이렇게 좀 비슷한 헤어로 해봤습니다. 피부색이 너무 하얘서 아직도 이뻐 보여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 뿅!